아, 먼저 제가 지난주 드렸던 숙제는 하셨을까요? <laughs> 지난주에 제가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으로는 주고 잊어버리는 사랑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우리가 스스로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어, 이번 한 주 우리 가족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선물 주기를 이렇게 했었는데 아마 우리 식구님들 모두들 잘 해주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laughs> 뭐 여쭙진 않겠습니다만 <laughs> 혹시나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신 식구님은 저에게 일러주시면 됩니다. 목사님, 우리 남편이 아무런 선물도 없던데요. <laughs> 아, 저희 가정은요, 갑자기 사모님이 이렇게 오셔서는 예, 저한테 뽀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니 갑자기 뭐냐고 하니까 이게 선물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아니, 그러면서 꼭 물질적인 거 아니어도 되죠? 막 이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저도 아, 그러면 아, 저도 선물이요 하면서 예, 아무 말 없이 안마를 해줬습니다. <laughs> 예, 우리 식구님들은 어떠셨는지요? 혹시 우리 가족에게 예, 자녀나 남편, 아내에게 아직 선물을 아직 안 주셨다면 이번 주에는 꼭 조건 없이 뭐 무슨 날이기 때문에 뭐, 뭐 너가 뭘 잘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아무런 조건 없이 선물 주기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말씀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지상생활의 삶은 그림자가 없어야 해요. 그림자가 될 수 있는 것은 다 버려야 해요. 천상 천국으로 가는 나의 모습은 크리스탈보다도 더 맑아야 합니다. 아마도 우리 식구 중에는 경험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통일교 육십 년 역사에 그늘이 있었다면 청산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날짜를 얘기한다면 십구, 이십 일이 되겠는데 천심 천보 수련원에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새롭게 거듭나는 나와 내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특별한 정성을 들여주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을 보니 내가 있는 곳은 그늘이고 여러분은 햇빛을 받고 있는데 수선화보다 아름다워요. 아주. 천원궁 승리봉헌 결의식 때의 어머니 말씀입니다.
아, 어제는 우리 경기 남부에서, 우리 경기 남부 교구에서 선교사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교구 체제가 다시 출발하면서 오랜만에 우리 경기 남부의 선교사님들이 모두 모이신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셨을 것이고 또 교구장님께서 앞으로 우리 교구의 정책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으셨나, 뭐 제가 다 듣지는 못했는데요. 그런 생각이 됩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요, 자랑스럽게도 우리 과천교회가 가장 앞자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교구장님 라인하고 같거든요, 지금. 네. <laughs> 예, 예, 어, 이것을 앞자리에 나와 있는 걸 보니까요, 우리 과천교회가 이 경기 남부에서 앞장서서 지금 뭔가 해보려고 하나, 예, 그런 예, 생각이 듭니다. 또 교구장님의 말씀이 공감이 가고 즐거우셨는지 아주 모두 즐겁게 웃고 계시는 모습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어, 저도 이제 어제 이렇게 사진이 공유되어서 하나씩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저도 이 모습, 이 사진을 보고 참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언제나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웃고 참 즐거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잘 보시면요, 우리 앞에, 예, 지금 대루여 부장님은 아예 뒤로 넘어가셨거든요. 예. <laughs> 도대체 어떠한 말씀을 주셨길래 이렇게, 아, 이렇게 되시는지, 아, <laughs> 우리 교구장님의, 예, 말씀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예, 앞에 우리 과천교회 식구님들은 지금 다 자지로 넘어가셨는데, 정말 언제나 우리 선교사님들 이렇게 즐겁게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먼 타지에서 또 고향을 등지고 뜻길을 떠나오신 우리 선교사님께 다시 한번 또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원국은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그 날까지가 이제 칠 개월여 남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우리의 지상생활의 삶에 그림자가 없어야 한다. 이 성전이 봉헌되는 날 아무런 티끌도 없이 깨끗한, 정말 그림자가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크리스탈보다도 더 맑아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생각해 보았을 때 어머니의 말씀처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아온 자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식구님 앞에 본이 되어야 하는 저희 목회자 부부도 부모님을 향해 부끄러움 투성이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 부부끼리 싸우기도 하고요. 어, 상처를 주는 말도 내뱉기도 합니다. 또 가끔은 자녀에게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부모로서 보여줘서는 안 되는 모습들도 가끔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성장하고 또 참부모님을 닮기 위해 수련해 나가는 사람들이기에 그렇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완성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아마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저 웅장하고 은혜로운 성전에 참 어머님 혼자 계신다고 하면 얼마나 부모님께 불효이겠습니까? 그래서 어머님은 우리 모두가 아직은 그 자격이 다 안 되었다고 하더라도 혹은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은 불효자이다 하더라도 또 혹은 교회를 배반하고 탈선하고 순결을 잃던 뭘 하던 어떠한 자녀일지언정 다 잊어버리겠다. 다 품어버리겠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부터 정성으로 준비하여야 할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특별 은사입니다. 지난주부터 이제 정성이 시작이 되면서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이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특별은사의 섭리적 배경은, 아, 그래서 나왔는데 이것을 그냥 공문으로 주보에 띡 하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아, 이것은 정, 제가 이 공문을 읽어보고, 아, 이것은 정말 말씀 시간에 우리 식구님들께 확실히 제대로 전달해 드리는 것이 맞겠다 싶어서 주보에 광고란에만 이렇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식구님들과 함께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특별은사의 섭리적인 배경은 그림자 없는 삶을 살고 또 지난날의 모든 죄를 청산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도록 허락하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은사의 의의는 천법을 위반함으로써 발생한 불신, 불효를 비롯한 신앙 태만, 음주, 흡연, 배교, 이교, 탈선, 혈통 문제, 심정유린, 공금 횡령 등 이 윤리적, 신앙적, 심정적 죄를 용서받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기본인 예배 생활, 또 헌금 생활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배신한 것, 순결을 지키지 못한 것, 식구님들끼리 상처 주고 또 입힌 것, 교회의 공금을 횡령한 것, 그 모든 것에 부모님은 이제 묻지 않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원리를 중심하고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식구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식구뿐만 아니라 목회자부터가 그 지위를 이용해서 정말 식구에게 몹쓸 짓을 많이 한 것도 저는 자라면서 보고 들었습니다. 그로 인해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고 우리 교회가 우리 식구님들만이라도 잘 관리하고 성장했더라면 정말 더 크게 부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원리대로 살지 못하고 위와 같은 행동을 저지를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부모님은 천원궁 천일성전에 함께 입궁하기 위해서는 티끌만한 것도 사탄이 일절 틈타는 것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모두 용서하시고 나와 함께 들어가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이 우리의 부모님이 묻지 않으시겠다고 하는데 이제 그 누가 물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식구님들끼리 혹여나 이제 특별은사 이후에는 우리 식구님들끼리 과거 이야기를 해서는 이제 절대 안 되겠습니다. 저 식구는 말이야, 과거에 이러이러했어. 저 식구는 말이야, 예전에 나한테 이런 심한 말을 했어. 사기를 쳤어. 누구하고 바람이 났어. 뭐 등등. 하늘은 용서했고 다 잊어버리시겠다고 하는데 우리 식구가 그것을 들춰낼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용기 내서, 아, 내가 과거에 죄가 있었지만 이번에 은사가 있다고 하니 용기 내서 과거를 청산짓고 새 출발하는 식구가 다시 상처를 받고 교회에 못 나오게 됩니다. 우리 성주식 이후에는 과거의 일은 과거로 묻어버려야 하겠습니다. 정말 천일국 시대에 걸맞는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중요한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특별은사가 성립되기 위한 성립 기준은 이십오 년에 우리 천진 참부모님 효정 천주 축복식이 있습니다. 근데 그 축복식 전에 이 성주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축복식이 있는 전 성주식에 꼭 참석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 성주식만 참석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효정, 효정 천주 축복식에 우리 참 어머님의 축복을, 우리 참 부모님의 축도를 통해서 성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성주식을 참석하시고, 그리고 꼭 무엇도 참석하셔야 되나요? 축복식에도, 어, 이렇게 참석을 하셔서 꼭 참부모님의 축도를 받으셔야 됩니다. 아, 이 축복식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은데요. 우리 과천교회에서도 아, 지금 아, 축복식을 준비하는 아, 우리 청년 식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우리 과천교회 청년 식구님도 축하하고 또 특별 은사도 받고 하는 우리 식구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이 천주 축복식까지 우리 정성으로서 기다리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자, 이 특별 은사를 그냥 우리가 받을 수는 없겠죠. 어, 부모님께서는 다 묻고 다 잊어버리겠다라고 하는 크신 은사를 우리는 정성으로, 어, 기다리며, 어, 은사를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부터입니다. 지난주부터 이제 축복식이 있기, 어, 전인 삼월, 삼월, 삼월 삼일까지 이, 이 기간 내에 우리 가정별로 최소한 칠 일 이상의 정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최소 칠 일 이상의 정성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구성원끼리 상의를 하셔서 우리가, 어, 정말 큰 은사를 받기 전에 우리 가정에서는 어떠한 정성을 들여볼까 이렇게 상의를 하시고, 이 기간 내에 뭐 언제든지, 어, 칠 일 이상 정성을 들이시면 됩니다. 우리 가정은 더 큰 정성으로 보답하자. 뭐 이십일 일, 사십 일, 아니면 지금부터 삼월 삼일까지 쭉! 뭐 하여튼 그것은 우리 가정별로 정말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최고의 정성을 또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훈독 정성도 좋고요, 경배 정성도 좋고요. 뭐 그것은 우리 가정의 가정별로 스타일에 맞춰서 부모님께 드리는 정성을 꼭 삼월 삼일까지 이렇게, 어, 가정별로 기간을 설정해서 정성을 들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이제 우리 성주식이 되겠습니다. 그 성주식은 삼월 삼일 정성을 드린 그 바로 이후인 삼월 사일부터 이제 축복식이 있기 직전인 사월 십이일까지가 되겠습니다. 어, 이 축, 성주식이 언제 또 어디서 이렇게 이루어지는지는 아직, 어, 공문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것은 추후에 공지가 될 텐데요. 이것이 교구별로 이루어질지 아니면 또 교회별로 이어질지는, 어, 그 이후에, 어, 추후 공지가 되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삼월 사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성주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때 꼭 참석하셔야 됩니다. 꼭, 꼭, 꼭. 그러면 그 참석 대상자는 누구냐? 모든 축복가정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아, 어, 제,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나도 들어갈 수 있을까 싶은, 어, 저의 가정의 모습이지만, 부모님은 정말 모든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축복가정 및 축복 자녀, 또 모든 식구, 또 기타 우리 혈통 문제, 또 탈교자, 아, 막 휴면 식구, 아우, 다 오시면 됩니다. 정말 이렇게 크신 은사를 주신 우리 천진 참부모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식구들이 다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는 정성 들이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 안 나오는 식구님이 있습니까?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 자녀가, 손주, 며느리, 뭐뭐 안 나옵니까? 이날만큼은 꼭 참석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우리가 정성 들이고 이제 작전을 짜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성주식 때는 좀 나오게 할 수 있을까? 이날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나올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아, 뭐 내가 이날 오면 뭐 용돈을 줄게, 뭐, 뭐, 뭐 해줄게, 아니면 아빠의 평생 소원이다, 뭐 하든 제발 나와달라 할 수 있는 뭐 하여튼 우리의 기대가 정성이 필요합니다. 이 성주식에 있어서는 저도 좀 우리 식구님들께 강한 푸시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저의 신앙의 모토는 오고 싶은 교회가 되어야 단계 단계별로 어, 천천히 교회에 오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 내년에 있을 천원궁 천일성 입궁을 위한 이 특별 은사에는 또 이 기차가 언제 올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제 신앙의 모토가 아, 교, 오고 싶은 교회, 정말 은혜를 받으면 식구님들은 알아서 오는 겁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이 특별 은사만큼은 저는 강한 푸시를 좀 하고 싶은 겁니다. 이 기차가 와서 또 언제 다시 돌아올지는 우리는 아무도 모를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어거지라도 밀어서라도 밀어 넣어서라도 우리 모든 식구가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저는 참여시키게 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저는 특별 필사적인 정성을 드릴 것이고 우리 식구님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교회를 쉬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휴면 식구들이 나올 수 있게 할 것인가를 놓고 전략을 짤 것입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우리의 참부모님, 우리 어머님께서는 자신의 가슴에 대못을 박은 자녀들까지도 이제 모두 품으려 하십니다. 하늘의 섭리의 완성이다. 천일성전은 하늘 섭리의 완성이다 라고 해봤자 그것에 함께하는 자녀가 한 사람이라도 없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한 번 떠나간 기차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수십 년, 수백 년, 아니 수천 년이 걸릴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사랑하는 천지인 참부모님, 어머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늘 섭리의 완성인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을 놓고 정말 그림자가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사탄이 일절 틈타지 않는 우리의 몸과 마음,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부모님, 저희의 두 손을 가슴에 놓고 부모님 앞에 고개 숙일 때 정말 그러지 못한 삶을 산 것을 부모님 앞에 회개하지 않을 수 없사옵나이다. 기본적인 신앙의 예배 생활, 헌금 생활부터 시작해서 때로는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은 사건까지 우리는 부모님 앞에 차마 고개를 들 수조차 없는 불효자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서는 같이 가자, 나랑 같이 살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웅장하고 거대하고 은혜로운 천일성전이 봉헌되어지고 입궁된다고 했을 때 우리 어머님만 그곳에 계신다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불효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어머님은 이제 과거의 모든 내용은 내가 묻지 않겠다.
과거의 내 모든 내용은 내가 다 품어버리겠다 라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에 저희 또한 과거에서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내가 지난 날을 이렇게 살아왔는데를 생각하지 말고 이제 새 출발하는 정말 크신 그 특별 은사의 시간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정말 그 은사를 정성으로 준비할 수 있는 우리 과천 가정교회 모든 식구님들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식구들끼리도 과거에 저 사람은 이랬는데, 과거에 저 식구는 이랬는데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천원궁 천일 성전 하늘 섭리의 완성에 걸맞게끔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정말 부모님 존전 앞에 부끄럼 없이 살 수 있는 우리의 식구님들 삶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 감사드립니다. 부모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 은사를 정말 특별한 은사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님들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역사해 주시옵기를 바라옵나이다. 그렇기에 이 특별 은사에는 정말 모든 식구가 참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교회를 떠났든, 이 교회를 배반했든, 이 교회를 욕하든, 아니면 부모님께 대못을 박든, 순결을 잃었든, 어쨌든지 간에 어머님께서는 이제 더 이상 묻지 않으시겠다 하셨으니 이제 우리의 모든 가족들을, 나와 인연되어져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 은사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머님께서 혼자 입궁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머님과 함께 부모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있는 자녀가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라고 어머님께 말할 수 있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은사를 정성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든 식구님들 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을 축복 중심가정 장익창의 이름으로 보고하고 축원하였사옵나이다. 아주.